안녕하셨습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 앞에 이렇게 서는 순간 이제 곧 출범하게 될 우리 세계 최빈국 가운데 하나인 말라위 선교를 위한 이 필라델피아 선교사 훈련원, 이 창립 총회에 여러분이 참석해 줬다고 하는 것은 제게 있어서 가장 고마운 분들께 표하는 인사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이 여기에 출석해서 이 일을 시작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이 일을 뒤로 미룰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일을 시작하게 해준 정말 제게는 가장 소중한 귀빈들이시고 아주 정말 고마움을 계속 표해야 될 주인공들이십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이 순간 하나님과 여러분 앞에 고백할 수 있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오늘의 내가 있기까지, 오늘의, 미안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내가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라. 제가 이 고백 외에는 할 고백이 없습니다. 오늘의 이 뜻깊은 일이 성사되기까지의 일을 이끄신 분은 제가 아닙니다. 정말 아닙니다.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못난 홍명관이를 이끄시고 준비하신 것입니다. 제가 이 제 삶의 역사는 하나님을 잠깐 나누고 싶은 겁니다. 2010년 2월 연합회 총회 이후에 제가 만 60이 되었을 때 제가 조기 은퇴를 그때 결정할 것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한 일이었습니다. 근데 저를 조기 은퇴로 내모신 분도 하나님이었습니다. 항거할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만 60이 된 그때 우리 집사람하고도 이걸 의논을 못하고 제가 연합회다가 조기 은퇴 선언을 발표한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요 제 아내에게 이 얘기를 한 겁니다. 왜? 하나님이 저에게 말씀하는 그 음성 앞에 제가 굴복해야 될 그 문제를 제 아내하고 먼저 의논해서 합의를 낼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 뜻에 전적으로 제가 따르기 위해서였습니다. 제가 은퇴를 그렇게 결정하게 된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 가장 주된 이유가 뭐였냐? 그때까지 33년의 사역을 해왔는데 이제 앞으로 남은 내가 죽을 때까지의 삶은 정말 다른 삶을 살고 싶었습니다.
그냥 보통 목사가 아니라 각부 부장이 아니라 전도 목사로서가 아니라 합회장 연합회장으로서의 바로 행정자가 아니라 이젠 정말 백성들의 가장 가까이에서 사랑이 뭔지, 사랑을 그렇게 예수님이 실천하라고 하는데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라고 그렇게 당부하셨는데 사랑이 뭘까? 정말 사랑을 실천하며 사는 삶을 살고 싶었습니다. 그것이 제 조기 은퇴 아주 결정적인 증거였는데, 그래서 제가 더 이상 교단에 녹을 먹는 사람이 아니요 바울처럼 자비량 목회를 하면서 어떻게 하면 도움이 필요되는 이웃 속에 들어가 그들의 필요가 뭔지를 살피고 나눌 수 있는 사람으로 좀 살 수 있을까? 과거에 그렇게 못했으니까요. 이런 마음을 하나님이 저에게 일으켜 주셨을 때 제 아내하고 앞으로 남은 생에는 이렇게 도우며 나누며 살라는 사랑을 우리가 배우며 실천하며 살아보자. 그러려니까 결단을 해야 되겠어요. 부양료와 국민연금 그리고 미국의 딸들이 좀씩 도와주는 것으로는 우리가 사는데 부족함이 없으니 더 이상 욕심 부리지 말고 그 외에 3회 수입이 저에게 되면 무조건 이건 11조 떼고 다 가난한 자에게 돌리자. 아내와 함께 이런 약속을 하고 무조건 저희가 네팔의 고아들을 20명을 맡겠다 그랬습니다. 얼마가 믿음으로 한 겁니다. 진짜 그때 돈이 있어 한 게 아니고 믿음으로 하겠습니다. 그게 첫 번 시작인데, 야, 그때 이후로 한 달도 60만 원, 50만 원씩 보내는 일을 멈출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이 저에게 복을 주신데 이것뿐이 아닙니다. 제가 그 위에 3회 수입이 생기면 다 돌리겠다고 하고 탈북자들 또 뭐 장애인들 또 뭡니까 또 그 인도 유학생들 식사 못하는 애들 이런 것 저런 것 자꾸 이런 게 제게 오는 거예요. 이런 소식이 도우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 이런 것을 실천해 오는 중에 정말 사심 없이 실천하는 저에게 하나님이 도울 수 있는 돈을 넘치게 부으는 거예요. 과거에 그런 적이 없어요. 그런데 1년 동안 나간 돈이 약 3천여만 원이 어디서 나오겠냐? 어떻게 해마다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제가 여기서 깨달으면서, 그러면 하나님, 이제 저도 얼마 이 땅에서 살 날이 길지 않은데 하나님이 저에게 맡겼던 이 재산들을 제가 이걸 어떻게 쓰고 가야 되느냐. 이 초기 문집을 읽어보니까 초기 문집이 이 재산을 놓고 죽음을 앞에 생각하며 기도하면서 어떻게 정리하고 갈 건지 기도하라고 있더라고요.
기도하자. 그때 기도 중에 저희는 우리 두 딸아이들이 11조 받아 공부에 다 성공해 자립해 잘 살아요. 이 잘 사는 애한테 이걸 끝까지 붙들고 있다 넘겨준다? 이건 하나님 앞에, 아까 우리 전종건 목사님이 참 좋은 그 시편의 말씀을 주셔서 아주 저도 감동이 되었는데요. 이건 아니지 않는가? 이 깨달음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재산이 많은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아버지가 살던 집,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집, 뭐 땅은 한 1100평 됩니다만 이 모든 것을 알아봤더니 한 가치가 15억 정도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기도를 했습니다. 이건 아프리카나 어느 나라든지 교육 못 받고 힘겹게 살아가는 그들의 교육을 위해서 다 하나님 앞에 드리고 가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마지막 서겠습니다. 우리 집사람 동의를 받고 아버지 돌아가시기 전에도 동의를 받고 그 다음에 재작년에 우리 미국에 있는 자녀들 사위들에게까지 다 내 뜻을 얘기하고 이건 너희들과 관계를 맺을 재산이 아니다. 다 그렇게 해서 동의를 받아내고 그러면서 이것을 이제 돕기 위해서 고민하고 기도해 중에 우리 정효수 목사님이 저 스리랑카의 대회장에 온다 그래서 제가 그분을 너무 제가 연합회장 때 신뢰했던 우리 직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그분 콩고에 있을 때 많이 도왔거든요. 아, 이분하고 일하면 되겠다 해서 이 스리랑카 교육 프로젝트를 저에게 달라 달라 해가지고 서류가 어제 재료가 오고 가고 하면서 스리랑카를 이번 6월 4일이었죠. 어저께인가요? 제가 가려고 비행기 다 끊어놓고 했는데 자꾸 오래전부터 우리 말라위의 선교를 위해서 자신을 바치는 이 김갑숙 일면식도 없는데 이분이 띄운 유튜브나 또 여기저기 나는 소식이 자꾸 제 마음을 글로 끄는 거예요. 끄는 거예요. 기도를 또 했어요. 하나님, 스리랑카입니까? 말라위입니까? 근데 제가 본래 제 재산을 하나님 앞에 드려 하겠다는 거는 이 말라위 같이 아주 빈국의 아이들 교육받도록 길을 열어주는 걸 하겠다고 한 것인데 스리랑카는 그게 아니었어요. 그냥 학교 지어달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그게 내가 기도해오고 하나님과 꿈꿔오던 게 딱 맞아들었어요. 작년에 제가 그 학교 짓는 프로젝트에 5만 불을 보내줬는데 이번에 김종근 목사님 우리 연합회 세계선교부장이 거기 갈 기회가 돼서 자네가 가면 여기 사업을 좀 잘 살펴보고 나에게 좀 정보를 달라고.
근데 그 현지에서 다 며칠 동안 둘러보고 확인한 우리 김종근 목사님, 저에게 이런저런 이 얘기를 해주는 순간 이거다. 하나님이 저에게 꼭 마지막에 하라고 하는 사업이 김갑숙 선교사가 이끌고 있는 이 사업을 도와서 이 불쌍한 백성들, 에이즈로 젊은 부모들 다 많이 죽어가고 고아가 널려졌대요. 이 아이들을 돌봐서 교육시켜 하나님의 자녀를 만들라. 그런데 거긴 또 기독교의 세력이 약 50% 이상이죠. 야, 그저 먹이고 가르치면 하나님 자녀 만들 수 있는 나라가 옥토 중에 옥토가 이 나라라는 거예요. 아, 이거구나. 할 수 없이 스리랑카에 제 사정 얘기라고 내가 기도하다가 얻은 답이니 목사님 이해를 하시고 이 다음에 다른 프로젝트를 계획하면 제가 성의껏 도울 테니 이번엔 제가 말라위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일이 참 신기하게 됩니다. 근데 제가 이제 고민이 뭐예요? 부동산은 있지만 현금이 없는 거예요. 근데 10년, 20년 가다 제가 죽어버리면 이거 어떡하냐. 내가 마음껏 활동할 수 있는 이 나이에 이 일을 좀 이루어야 되겠는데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재작년부터 이걸 기도해 봤어요. 이 내 뜻을 이해하고 우리 부동산을 잡고 먼저 15억을 출연해 주실 분 하나님 제게 좀 보내주세요. 야, 저 여러분, 저는 사심 없는 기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고자 하는 이 욕심 없는 기도라는 것은 100% 응답이라는 걸 전 제 생에서 아주 확신합니다. 저하고 10여 년, 뭐에 10원, 한 4년 동안 방글라데시, 네팔, 뭐 여러 나라 지금 해외 선교 정말 많이 돕고 있는 한 그 지인이, 후원자가 제 이 뜻을 알게 됐어요. 목사님, 목사님이 평생 목회하시고 마지막 그렇게 하시려고 하는 그게 뜻이라면 합시다. 제가 집에 가치 이상으로 돈을 먼저 내놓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이게 아주 빠른 시간요, 짧은 시간에 급물산처럼 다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이 그러면서 10만 불을, 아니 70만 불을 먼저 벌써 대총에 내 앞에서 딱 보냈어요. 저는 그래서 이제 법적으로 변호사하고 의논해서 우리 집 모든 자산을 이제 법적으로 만들어서 당신에게 넘기겠습니다 했더니, 그렇게 하지 말고 자기한테 우리 딸하고 아주 가까운 또 사이기 때문에 우리 켈리하고 자기하고 의논해서 이건 목사님이 살고 나면 또다시 이 재산 다 드리도록 할 테니까 내가 법적으로 그렇게만 이제 쓰는 겁니다. 이건 또다시 선교자금으로 가고 이분은 이분대로 이 재산을 잡고 돈 내고 이렇게 하는 것으로 변호사와 이제 의논해서 최종 결정을 하기로 하고 하면서 이 사업이 여기까지 온 것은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입니다. 이건 하나님이 하고 싶은 일이에요. 제가 아니고. 이거 홍명관이라고 하는 미련한 자를 하나님이 이렇게 움직여 가면서 이 일을 지금 하나님이 자기 일을 지금 하시는 겁니다. 이 소식을 들은 그러면 이것이 1차 27억 프로젝트를 대강 만들어냈지만 저는 훨씬 더 많이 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큰딸이 당장이야 우리가 20억을 준비해야 된다. 15억 우리 집을 가치만큼 내놓고 5억이 필요하다. 우리 큰딸이 그건 자기가 감당하고 내겠다는 겁니다. 이게 정말 하나님의 이 역사는 증거 아닙니까? 왜 아멘들 안 합니까? 아멘입니다. 제가 아멘입니다. 정말. 우리 큰아이가 자기도 여기 동참해서 아빠 내가 낼 테니 하시자 이거예요. 저는 이후에 더 이상 들 많은 자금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는 이 사업에 하나님이 준비된 사람을 또 우리에게 보내실 줄 아주 100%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 일이 어떻게 이루어지니 다음에 여러분 앞에 총회 때 다시 한번 제가 간증하기를 원하는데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은퇴 후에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오면서요, 나를 위해서 쌓고 모으는 어리석은 부자처럼 살지 않고 하나님과 약속대로 나누고 나누고 베풀고, 정말 저는 들어오는 대로 그냥 다 나갑니다. 다 나가는데, 야, 어제 오히려 제 삶은 더 윤택한 거예요, 여러분이요. 윤택한 거예요. 이거 이상하지 않아요? 더 구제하면 더 부하게 된다는 아주 성경 약속이 저에게 딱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 12월에 미국 갔더니 우리 딸하고 제 동생 뻘 되는 친구가 8년 된 자동차 빨리 치우고 차 바꾸라고 아주 선물을 줬어요. GV80 SUV, 비싸고 좋은 차 아닙니까? 선물로 줬어요. 선물로.
여러분 이걸 보세요. 저는 제게 들은 모든 것을 이웃에게 다 돌리고자 하는 약속을 실천하니까 제 주머니가 빈 게 아니라 필요한 거를 하나님이 이렇게 채우신 거예요. 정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믿고 살아간다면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그 앞에 나를 굴복시켜야 돼요. 나를 비워야 돼요. 내려놔야 돼요. 아까 우리 전 목사님이 참 그 좋은 인용분 말씀 주셨는데, 여러분 정말 자신이 재물을 꽁꽁 붙들고 있는 분의 사고성이 이게 자기 거라고 하는 착각 속에 있는 겁니다. 아닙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것이 얼마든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 빈손으로 왔잖아요. 결국 빈손으로 가야 되는 인생 아닙니까? 결국 우리에게 맡긴 건 하나님 거라면 예언의 시 말씀대로 하나님이 이걸 어떻게 정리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가서 설 겁니까? 이건 물으셔야 돼요. 그렇게 써야 돼요. 우리 딸아이가 그걸 읽고 나서 깨닫고 나서 그래, 자기는 곧 머지않아 이제 한 50세 넘으면 자기 지금 가진 그 많은 재산을 대총회하고 의논해서 내가 갑자기 죽거들랑 이렇게 이렇게 이걸 정리해달라고 하는 것을 미리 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하라고 안 했어요. 이게 말씀을 듣고 깨닫고 하나님 앞에 정말 서고자 하는 사람들의 갈 삶의 모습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말씀을 줄이면서 홍명관이 미련하고 이기적이고 아주 정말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약점을 많이 지닌 이 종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저를 이끌어가며 준비시키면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제가 보니까 이론이 아닙니다요. 실천하다 보니까 고아를 돕고 이렇게 저렇게 돕고 하는가요? 제게 누가 제3자가 이 미국 가면 종종 수천, 뭐 5,000불, 10,000불 막 생겨요. 솔직히 고백합니다. 그때는 그게 다 나야, 나. 그런데 그게 다 제3자를 위한 것으로 하나님 주셨다고 하고 다 돌리니까, 야, 품성 변하는 게 제가 알았어요. 많은 말씀을 들어서 변화되는 게 아니라 이 들은 말씀을 정말 이타적으로 도움이 필요되는 이웃과 나누는 삶을 나를 희생하며 할 때에 우리가 변화되고 더 쉬워져. 아주 지금은요, 너무 자연스러워서 저 사람과 저희는 어떤 큰 돈도 필요한 사람 저희 수중에 딱 들어오면 그거 주는 데 있어서는 그냥 힘이 드는 게 아니고 고민이 되는 게 그냥 나가요. 그냥 나가요. 그냥 나가요. 이렇게 돼요. 욕심이라는 게 이렇게 없어지는구나. 이걸 저희가 아주 너무 삶으로 지금 경험하고 그러다 보니까 행복해. 우리 둘이요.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가 얼마나 행복하게 보입니까? 정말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재림을 눈앞에 두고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들에게 예수님 마태복음 25장에서 마지막 결론을 낸 게 그겁니다. 지극히 작은 자를 외면하지 말라는 거예요. 나누라는 거예요. 아무쪼록 홍명관의 삶을 통하여 역사하신 하나님을 여러분 가슴 속에 모시고 여러분도 그 하나님 안에서 많은 사랑을 체험하는 가운데 축복을 경험하게 되길 바라며 말씀을 마칩니다. 예, 제 마음이 우리 말라위 김갑숙 선교사를 자꾸 생각하게 하면서 이제 요 바로 얼마 전에 이 마음을 딱 확정짓고 이것이 아주 급물살 타듯 이렇게 여기까지 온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1차 우리 선교사님이 세운 비전, 그 프로젝트는 27억인데 이런 큰 자금은 제가 한국 사람 돈으로 안 할 겁니다. 이건 전부 미국에서 올 겁니다. 다 올 거고, 우리 한국 분들 이런 우리 말라위 선교를 위한 이제 정회원들이 내는 한 달에 10,000원씩, 물론 10,000원 이상입니다만 10,000원씩만이라도 내주면 그 하나의 고아들 먹이는 양식이 되니까 여러분이 내는 돈은 전부 고아들을 돕는 일에만 쓰자. 그렇게 우리가 협의를 했고 약속을 했는데요. 오늘 혹 오신 분 가운데 이 말라위 고귀한 사업에 가족이 되어 주시길 원하신 분은 이제 우리가 총회 때 여러분을 다 초청하겠습니다만 정회원으로서 한 달에 10,000원씩만 내주시면 뭐 그 이상 내면 더 좋고요. 그렇게 하면 우리에게 아주 큰 힘과 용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